최근 JTBC의 한 프로그램에서 에녹이 강정현과의 관계를 공개하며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그날 방송에서 에녹은 부끄러워하면서도 결심한 듯이 "이제 정현 씨는 제 예비 신부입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이 순간은 방송을 통해 전국의 시청자들에게 전해졌고 팬들은 곧바로 그들의 러브스토리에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얼마 전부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친구로 지내던 두 사람은 프로그램 촬영을 통해 서로의 매력을 발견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사랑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은 정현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따뜻한 마음에 깊이 매료되었고 강정현은 에녹의 유머 감각과 다정함에 서서히 마음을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애정이 깊어지면서 방송에서도 함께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그들의 모습을 보며 진정한 사랑이 어떤 것인지 느낄 수 있었고 이 커플의 이야기에 점점 더 빠져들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 에녹이 강정현을 예비 신부라고 언급한 순간은 그들의 관계가 한 단계 더 발전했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에녹은 이 말을 할 때 얼굴에 부끄러운 미소가 번져나갔고 이는 팬들에게 그가 얼마나 정현을 사랑하는지 다시 한번 상기시켰습니다. 에녹의 솔직한 고백에 수많은 이들은 에녹 같은 남자친구가 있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라며 부러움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의 모습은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해주었고 팬들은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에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에녹의 고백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에녹은 나의 이상형이다. 정현이 너무 부럽다. 와 같은 댓글들이 이어졌고 팬들은 이 커플의 사랑을 뜨겁게 축하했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 정말 잘 어울린다. 이 커플의 행복을 지켜보고 싶다 등의 반응으로 두 사람의 관계를 응원했습니다. 팬들은 에녹과 강정현이 서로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느끼며 이 커플의 밝은 미래를 기대했습니다. 이런 남자친구가 있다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 라는 반응은 그들의 사랑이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설렘을 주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제 막사랑의 시작을 알린 에녹과 강정현은 앞으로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을까요? 방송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 대한 진솔한 마음을 나누며 함께하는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과의 결혼 가능성에 대해 언급하며 가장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내 꿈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강정현도 에녹과의 관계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서로의 사랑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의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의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전개될지 팬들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번 JTBC 프로그램을 통해 그들의 관계가 공개되자 수많은 팬들이 그들의 러브스토리에 큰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에녹의 부끄러운 고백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로맨스가 앞으로 어떻게 이어질지에 대한 기대감도 더욱 높아졌습니다. 두 사람은 앞으로 서로의 꿈과 목표를 함께 나누며 사랑을 키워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은 이제 막 사랑을 시작했지만 그들의 마음은 이미 서로를 향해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습니다. 에녹은 강정현을 위해 노래를 배우고 싶다는 의지를 보이며 그녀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고자 노력했습니다. 정현도 에녹의 이러한 마음을 느끼고 함께 노래하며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습니다. 이들은 이제 서로에게 영감이 되고 함께 성장하는 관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 커플의 모습을 보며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두 사람 정말 천생연분 같아요. 그들의 사랑이 영원하길. 과 같은 응원의 말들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에녹과 강정현의 사랑은 이제 많은 이들에게 꿈과 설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에녹과 강정현이 만들어갈 더 많은 추억과 아름다운 순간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 커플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고 그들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가 얼마나 찬란할지 기대가 커져갑니다. 앞으로 그들이 어떤 이야기를 써내려갈지, 그리고 그들의 행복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위로를 줄지 기대하며 지켜보겠습니다.